안녕하십니까, 세피디티비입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투자는 본인 책임입니다. 우리는 세피디티비가 투자를 하면서 공부하는 것이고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늘 항상 이야기하지만 자기 자본으로 하시라고 하고 위험을 피하는 방법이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합니다. 연령대별로 투자 전략이 차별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트럼프 이 점 영 시대를 맞이하여 불확실성이 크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현금을 마련하지 못한 분들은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늘 떨어지면 추가 매수하여 소위 물타기가 가능한 구조가 회복이 빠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투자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위험은 지속됩니다. 은퇴자분들은 추가적인 재원이 쉽지 않기 때문에 현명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대 수익률을 낮추고 잃지 않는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관세 위기, 환율 위기, 이자율 위기가 등장하고 이러한 변동성에 제대로 대응하면 수익률이 크지만 거꾸로 타게 되면 낭패를 볼 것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분야에 대해 설명합니다. 비오티지입니다. 미국의 Global X Robotics and Artificial Intelligence ETF 비오티지는 로봇공학 및 인공지능 AI 분야에 집중 투자하는 대표적인 테마형 이티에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기준으로 비오티지는 robotics 및 AI 기술을 개발하거나 활용하는 글로벌 기업들에 분산 투자하고 있습니다. BOTZ ETF 주요 투자 기업 이천이십오 년 오월 기준 보츠의 상위 보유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케이엔씨 Corporation, 일본. 구 점 오이 퍼센트 사내오비 자동화 및 센서 기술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 고정밀 센서와 machine vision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이. 엔비디아 Corporation, 미국. 일 점 칠육 퍼센트 AI 마이크 고성능 컴퓨팅 분야의 핵심 기업으로 지피유와 AI 칩셋을 통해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삼. ABB Ltd, 스위스. 팔 점 오일 퍼센트 사내업 자동화 및 전력 기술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로봇 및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 Intuitive Surgical, Inc, 미국. 십오 퍼센트 다빈치 수술 로봇으로 유명한 의료 robotics 기업으로 최소 침습 수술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오. Fanuc Corporation, 일본. 십오 점 사 퍼센트 사내오비용 로봇 및 자동화 시스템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 다양한 제조업체의 로봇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다이푸쿠, 에스엠씨, 유이패스, 페가시스템스, 옴론, 야스카와 일렉트릭 등 다양한 국가의 robotics 및 AI 관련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산업별 비중입니다. 비오티지는 다음과 같은 산업에 투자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기술 사십일 점 팔팔 퍼센트, 산업재 사십일 점 오칠 퍼센트, 헬스케어 십이 점 칠사 퍼센트, 금융서비스 이 점 영구 퍼센트, 소비재 일 점 칠이 퍼센트, 마켓 차밀리언 닷컴 플러스 칠 야후 금융 플러스 칠 Stock Screener Chart and Price plus seven Stock Analysis BOTZ ETF 전망 이천이십오 년 기준.
단기 전망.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 일 기준 비오티즈의 주가는 이십구 점 이이로 최근 삼 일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예상되며 향후 삼 개월 동안 주가가 십칠 점 육사에서 이십삼 점 이칠 사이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중장기 전망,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비오티즈의 평균 목표 주가를 삼십칠 점 구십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현재 주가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상승 여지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장기 전망, 일부 예측에 따르면 비오티즈의 주가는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일 점 사구에 도달할 수 있으며 이는 현재 대비 약 칠십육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투자 시 유의사항. 테마형 이티에프의 변동성. 최근 몇 년간 테마형 이티에프에서 자금 유출이 발생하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이 보다 광범위한 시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로 이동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옛날이 수수료 마이시 구조. 테마형 이티에프는 일반적으로 높은 수수료를 부과하며 일부는 주요 에이아이 기업에 대한 노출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투자 전 이티에프의 구조와 보유 종목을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입니다. BOTZ 이티에프는 로보틱스 및 에이아이 분야의 글로벌 선도 기업에 투자하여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산업 자동화, 의료 로보틱스, 에이아이 칩셋 분야의 기업들이 포함되어 있어 해당 산업의 성장에 따른 수혜가 기대됩니다. 다만 단기적인 변동성과 테마형 이티에프의 특성을 고려하여 신중한 투자 판단이 필요합니다. 추가적으로 BOTZ 외에도 로보, 티에이치엔큐, 에이아이큐와 같은 다른 에이아이 및 로보틱스 관련 이티에프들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각 이티에프의 보유 종목과 투자 전략을 비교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스톤 다이나믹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현대가 대주주로 등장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기준 Global X Robotics and Artificial Intelligence ETF 비오티즈는 보스톤 다이내믹스에 직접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보스톤 다이나믹스가 비상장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보스톤 다이나믹스의 소유 구조. 보스톤 다이나믹스는 이천이십일 년 현대자동차 그룹이 소프트뱅크로부터 팔십 퍼센트의 지분을 약 십일억 달러에 인수하여 현재 현대자동차 그룹이 대주주로 있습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소프트뱅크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BOTZ 이티에프의 투자 대상 이미 이야기했습니다. 요약해보면 BOTZ 이티에프는 상장된 로보틱스 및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테마형 이티에프로 주요 보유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엔비디아, 엔브이디에이, 에이비비 엘티디, 에이비비, Intuitive Surgical, 아이에스알지, Keyence, 케이와이씨씨에프, FANUC, FANUI. 이러한 기업들은 모두 상장되어 있어 이티에프가 투자할 수 있는 대상입니다. 보스톤 다이나믹스에 간접 투자하는 방법. 보스톤 다이나믹스에 간접적으로 투자하고자 한다면 현대자동차 그룹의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 한 방법입니다. 현대자동차는 한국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며 미국에서는 오티씨 시장에서 에이치와이엠티에프라는 ticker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오티씨 시장에서 에이치와이엠티에프 ticker가 현대자동차입니다.
소결론입니다. BOTZ 이티에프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직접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비상장 기업으로 현대자동차 그룹이 팔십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간접적으로 투자하려면 현대자동차의 주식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상장하거나 BOTZ 이티에프의 투자 전략이 변경될 경우 투자 기회가 달라질 수 있으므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트럼프 푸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트럼프는 주가에 신경을 쓰기 시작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지도가 떨어지고 있고 중간 선거도 있고 이를 대비할 것입니다. 다시금 강조합니다. 안녕하세요. 세피디티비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Global X Robotics and Artificial Intelligence ETF, 즉 비오티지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비오티지는 로봇공학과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기업에 집중 투자하며 이러한 기술들이 어떻게 산업을 변화시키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비오티지의 주요 보유 종목들인 엔비디아, 에이비비, Intuitive Surgical 등은 이미 많은 산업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 이티에프의 추세가 더욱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합리적인 투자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정보와 전략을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BOTZ 이티에프의 주요 보유 종목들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면 특히 엔비디아 코퍼레이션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엔비디아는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 분야의 선두주자로 많은 산업에 에이아이 기술을 공급하며 컴퓨터 비전과 머신러닝을 활용한 혁신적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비비 엘티디와 인투이티브 서지컬을 통해 자동화와 의료 개혁을 동시에 이루며 산업 전반의 효율성을 증가시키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처럼 각 기업의 전문성과 시장에서의 위치가 BOTZ 이티에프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BOTZ 이티에프의 구조와 투자 비율을 살펴보면 이 이티에프는 기술, 산업재, 헬스케어, 금융 서비스, 소비자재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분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기술 분야는 사십일 점 팔팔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며 그 뒤를 이어 산업재가 사십일 점 오칠 퍼센트로 이어집니다. 헬스케어는 십이 점 칠사 퍼센트, 금융 서비스와 소비자재는 각각 이 점 영구 퍼센트와 일 점 칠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중 구성은 BOTZ 이티에프가 로보틱스와 에이아이 분야의 성장을 최대한으로 포착하려는 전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 비중이 산업의 전반적인 성장 가능성을 어떻게 반영하는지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BOTZ 이티에프의 단기 전망을 살펴보면 현재 주가는 이십구 점 일이로 최근 삼 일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기적인 변동성은 투자자들에게 불안감을 줄 수 있으며 향후 삼 개월 동안 주가는 십칠 점 육사에서 이십삼 점 이칠 사이에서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매수 기회를 찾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변동성을 고려하여 시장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포지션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BOTZ 이티에프에 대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BOTZ 이티에프의 중장기 전망에 대한 분석을 통해 많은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평균 목표 주가를 삼십칠 점 구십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주가 대비 약 삼십 퍼센트의 상승 여지를 내포하고 있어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로봇공학과 에이아이 분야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에 따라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되며, 특히 산업 혁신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BOTZ 이티에프의 가능성이 더욱 부각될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이를 바탕으로 단기적인 변동성과 중장기 성장 잠재력을 잘 조화시켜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BOTZ 이티에프의 장기 전망은 더욱 낙관적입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이 이티에프의 주가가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일 점 사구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이는 현재 주가에 비해 약 칠십육 점 팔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암시합니다. 이러한 예상은 로봇공학 및 인공지능 기술이 계속해서 사회 전반에 걸쳐 통합되면서 해당 산업의 성장세가 지속될 것이라는 가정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 자동화와 의료 혁신 분야의 성장은 BOTZ 이티에프의 매력도를 높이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장기적인 비전을 염두에 두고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비오티지의 투자 대상을 살펴보면 이 이티에프는 청년층부터 은퇴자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투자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젊은 투자자들은 비오티지의 성장을 통해 더 나은 재정적 미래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은퇴자들은 안정성과 리스크 관리를 중시하며 이러한 다양성은 각자에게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비오티지는 투자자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럼프 푸시가 예상되는 가운데 정치적 변동성이 커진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보다 신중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BOTZ 이티에프는 성장 가능성을 가진 기업들에 대해 신뢰할 수 있는 투자처로 주목받고 있으며, 이는 다른 테마형 이티에프들과의 비교에서도 중요해 보입니다. 각 투자 전략의 차별화를 통해 다양한 투자의 기회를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로봇공학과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BOTZ 이티에프는 투자자들에게 유망한 선택으로 부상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현대 산업의 혁신을 주도하는 기업들에 집중하며 다가오는 기술 발전의 흐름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과 자동화가 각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대될 것입니다.
따라서 BOTZ 이티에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연구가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미국 증시의 변화 속에서 ETF 투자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테마형 이티에프는 높은 변동성을 보이며 투자자들이 시장의 상황을 잘 분석하여 신중하게 매매 결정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비오티즈와 같은 이티에프는 특정 산업에 집중하기 때문에 해당 시장의 변화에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실적 분석이 필요하며 투자자들은 포트폴리오 다양성을 확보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규칙을 지키면서 투자 결정을 하면 기대하는 성과를 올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BOTZ 이티에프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성장 기회를 제공하며 특히 산업 자동화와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이 기대되는 가운데 이러한 종목들은 시장의 트렌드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각 기업의 투자 가치는 높은 기술력과 혁신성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BOTZ 이티에프의 성장은 더욱 부각될 것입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비오티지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정보 수집은 투자 성공을 견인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투자는 상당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지만 끊임없는 시장 변화에 대한 유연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BOTZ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들을 살펴보면 혁신적인 기업들이 중대한 기술 진보를 이끌고 있으며 그로 인해 관련 산업이 급성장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러한 산업의 성장은 단지 경제적 이익에 국한되지 않고 인류의 삶의 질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러한 관점에서 BOTZ 이티에프를 검토하며 장기 전반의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로봇공학 및 에이아이 분야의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진 투자자들에게 자산을 증가시킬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BOTZ 이티에프는 다양한 기업 포트폴리오를 통해 로봇공학 및 에이아이 분야의 혁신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티에프의 특징은 입증된 기술력을 가진 기업에 투자함으로써 장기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특히 테마형 이티에프로서의 비오티지는 산업 자동화와 혁신의 최전선에서 활약하는 기업들에 집중하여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기술 발전은 이 산업의 성장을 가속화할 것으로 기대되므로 BOTZ 이티에프는 투자자들에게 미래지향적인 선택으로 여겨집니다. 끊임없는 시장 변화에 발맞추어 비오티지의 잠재력을 적극적으로 탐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로봇공학과 에이아이 기술은 현대 사회의 여러 분야의 혁신을 가져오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BOTZ 이티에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이티에프가 지닌 다양한 투자 기업들은 각각의 전문성을 극대화하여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투자자들은 이와 같은 산업의 변화에 적절히 대응하기 위해 보다 깊이 있는 분석과 예측이 필요합니다.
비오티이즈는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닌 미래의 기술 진보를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비오츠의 상위 보유 종목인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분야에서 혁신의 길잡이 역할을 하며 전 세계적으로 높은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에이비비는 산업 자동화 시스템에서 선두주자로 자리 잡고 있어 혁신적인 솔루션을 통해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이 BOTZ 이티에프의 반석 위에 서 있으며 각각의 전력은 이티에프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BOTZ 이티에프는 로봇공학과 인공지능의 미래 비전을 담고 있으며 이러한 특성 덕분에 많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각 산업의 발전을 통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꾸준한 관심과 분석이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될 것입니다. 세피디티비입니다. 양지청 박사입니다. 우리는 경제산업기술, 재테크 등의 공부를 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